네, 건강하고요.
네, 재밌어요.
여기다 놔주세요. 이렇게 갖고
여기 이렇게 다 만들.
이쁘게 이쁘게.
한번 해보실래요?
시작! 하나, 둘, 셋, 이, 얼, 셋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와. 오.
오늘 여기 와줘서 너무 기쁘고 재밌고 애들도 잘 놀고 신랑이 같이 와서 친구랑 너무 좋았어요.
재밌어요. <laughs>
어머니 사랑 하면은 어느 사회든지 그 가족의 기본인 만큼 그 중에서 이제 어머님들의 그 사랑을 이렇게 외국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많은 이제 사랑을 외국 사람들한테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
Ургасын баяраа сайхан тэмдэглээрэй.